신라 때 우산국이라 불린 울릉도와 독도에 임진왜란 후에 어수선한 분위기를 틈타 일본인들이 몰래 드나들기 시작했습니다. 천육백구십삼 년 봄 울릉도에 갔던 안용복은 삼 일째 되던 날에 낯선 일본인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곧 말다툼이 시작되었고 일본인들은 강제로 안용복과 박어둔을 지금의 오키섬으로 끌고 갔습니다. 일본어가 능숙했던 안용복은 오키도주에게 울릉도와 독도는 조선에 속한 땅이다. 조선에서는 가깝고 일본에서는 멀거늘 어찌 나를 가두었느냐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오키도주는 안용복을 호키로 보냈습니다. 안용복은 호키 태수와 마주하여 전후 사실을 말하고 침략을 금지하고 이웃나라끼리 친선을 도모해달라 하니 태수가 승낙하고 에도막부에 보고한 후 다시 울릉도와 독도를 침략하지 않겠다는 서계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조선으로 되돌아오는 길에 스시마 도주에게 그 서계를 빼앗겼습니다. 또 동래부사는 안용복이 상부에 보고하지도 않고 울릉도에 갔다고 하여 이 년의 구금형을 내렸습니다. 억울했던 안용복은 천육백구십육 년에 사람들을 모아 배를 타고 다시 울릉도에 갔습니다. 그때 일본 배가 왔길래 안용복이 일본인들을 잡으려 하였더니 그들은 우리들은 마스시마에서 고기잡이를 하다가 우연히 이곳에 왔을 뿐이다 라고 말하고 곧 돌아갔습니다. 안용복은 마스시마도 원래 우리나라 섬인 독도다 라고 하고 다음날 독도로 달려가니 일본인들이 돛을 달고 달아나기에 그들을 쫓아 오키섬을 거쳐 호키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호키 도주가 나와서 반기자 안용복은 그와 마주 앉아서 전후의 일을 소상히 말하고 울릉도뿐 아니라 독도까지 확실하게 조선 영토라는 사실을 확인시켰습니다. 안용복은 돌아온 후 그가 월경을 하여 이웃나라와 분쟁을 일으켰다고 하여 차명을 하자는 사람이 많았으나 영충추부사 남구만은 그가 큰 일을 하였다고 두둔하였습니다. 이에 조선 조정에서는 안용복에게 내린 극형을 감하고 변방으로 귀양 보냈습니다. 안용복은 미천한 일개 군졸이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무릅쓰고 한국의 영토를 지켜냈습니다. 안용복이야말로 영웅호걸인 것입니다.